안녕하세요. 페이퍼 아티스트 대부입니다. 오늘은 종이 추천 시간이고요. 종이 추천을 어떤 걸 할 거냐면, 제가 여러가지 종이를 추천해 드렸죠. 흰색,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프레임까지. 근데 빠뜨린 게 있더라고요. 바로 은색입니다. 실버죠. 사실 회색이다, 실버다 이렇게 좀 아까 헷갈릴 수가 있는데, 지난번에 이제 노랑에서는 골드가 아닌 노랑으로 제가 추천을 드렸다면, 오늘은 회색이 아닌 은색으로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실버 쪽이 조금 더 맞고, 저희가 여러분들이 포인트로 줄 때도 실버를 더 많이 찾기 때문에 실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갖고 쓰는 실버는 사실 거의 정해져 있습니다. 이건 좀 색깔 이상해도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종이가 좀 잘 보여야 되기 때문에. 자, 제가 지금 쓰는 종이는 스타드림 실버입니다. 스타드림 실버, 약간 반짝반짝하는 이런 부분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저는 거의 이걸 써요. 저는 그래서 되도록이면 스타드림 실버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거를 기준을 하에서 여러분들이 스타드림 실버를 구하실 수 없을 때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런 부분은 오늘 좀 집중적으로 생각해 볼 건데요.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종이는 사실 실버 메탈, 메탈 컬렉션에서 나오는 실버 메탈, 그렇죠? 실버 메탈이 대표적인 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실버 메탈이 이 스타드림 실버, 이거죠. 스타드림 실버랑 실버 메탈이 어떤 차이가 있느냐, 쉽게 말하면 스타드림 실버가 실버 메탈보다 훨씬 더 펄 입자가 곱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실버 메탈보다는 스타드림 실버를 쓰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반짝이는, 그러니까 실버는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빛이 반사되어서 눈에 들어올 때 얼만큼 광이 반짝이느냐가 가장 포인트죠. 그런데 가장 반짝이는 포인트라고 했을 때는 역시 반사를 잘 할 수 있는 표면이 매끄러워야 된다는 거죠. 거기서 봤을 때 이 실버 메탈과 스타드림 실버의 그 표면의 반사광은 정말 극명하게 차이가 납니다. 컬러 자체도 이렇게 가만히 봤을 때 실버 메탈은 은색이라는 느낌보다는 어떤 느낌이 드냐면 정말 밝은 회색의 느낌이 더 많이 들어요. 그래서 회색 쪽보다는 은색 쪽 계열을 더 선호하는 그런 분이라면 이 스타드림 실버가 어떻게 보면 선택의 여지가 없다, 이렇게 볼 수도 있죠. 그런데 나는 메탈 컬렉션만 써야 되고, 실버 외에는 보통 스타드림 실버 외에는 어디 구할 게 별로 없다, 이런 분들 있죠. 그럼 스타드림 실버 쓰시면 됩니다. 그거 이외에도 사실은 티라미수에도 이 약간 비슷한 색깔이 있어요. 이게 뭐다? 바로 회색 펄입니다.
회색 펄. 이거는 정말 회색이에요. 예. 펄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반짝거리는 은색 느낌이 나지만, 이 실버 메탈과 이렇게 봤을 때 실버 메탈이 이거랑 비교를 해보면, 아, 이게 실버지, 이게 실버, 이건 뭐 회색 맞네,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죠. 그래서 사실 실버 메탈이 이 티라미수와의 비교를 했을 때는 압도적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스타드림 실버, 제가 이 실물을 보여드렸으니까 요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외에 사실 스타드림 실버와 비슷한 컬러를 봤을 때 이 오로지 연회색이 조금 더 표면이 매끄럽기 때문에 이 실버 메탈과 비교를 했을 때는 훨씬 더 반사광이 좋습니다. 그렇죠? 연회색. 이건 봤을 때는 실버 메탈이 거친 느낌이 든다면 연회색은 조금 더 매끄럽죠. 그런데 이걸 스타드림 실버와 했을 때는 이 밝기가 연회색이 조금 더 어둡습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실버의 반짝이는 느낌, 어떤 조금 더 흰색과 같이 아주 반짝이는 하얀 빛을 원하시면 연회색 쪽보다는 아무래도 스타드림 실버가 조금 더 선택의 여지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죠. 오로지는 잘 안 붙고 사실 추천드리기가 좀 애매한 종이긴 해요. 잘못 붙였다. <laughs> 좀 애매한 종이긴 해요. 살 때도 왕창 사야 되고 뭐 이런 부분 있죠. 그 다음에 스타라이트가 있는데 스타라이트의 은색이 또 있습니다. 이 스타라이트 은색은 실버 메탈과 비교했을 때 약간 비슷합니다. 실버 메탈은 사실 결이 좀 보여요. 어떤 결이냐면 옆 측면으로 약간 가로로 보이는 살짝 줄이가 있는 느낌의 결이 약간 보일 겁니다. 이게 줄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하죠. 전체적인 펄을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쓸어 내리듯이 간 부분이라서 이게 줄이라고는 조금 애매하지만 그런 반짝이는 펄기의 어떤 결이 좀 보인다면 이 스타라이트 은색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그래서 실버 메탈보다는 조금 더 고운 쪽으로 볼 수 있지만 역시 스타드림 실버에는 이 은색도 조금 힘들다. 비비기가 힘들다. 왜냐? 조금 더 밝거든요. 조금 더 밝아서 그런 느낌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끝났습니다. 더 이상 보여드릴 게 없어요. <laughs> 자, 뭔가 허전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제 방송을 열심히 보거나 종이모형을 좀 하셨던 분은, 야, 저 하이피카라는 종이도 있고 메탈 보드 팩이라는 종이도 있고 전부 다 은색 아니냐, 메탈 보드 팩, 하이피카, 이런 종이들, 반짝이는 종이들 많은데 그런 건 왜 추천 안 하고 이것만 추천을 하느냐, 왜 스타드림 실버의 메탈 컬렉션 실버 메탈만 추천을 하느냐 라고 얘기를 하신다면, 제가 늘 고민을 하는 부분은 역시 가공성이죠. 가공성이 좋은 종이, 이게 핵심 포인트거든요.
실버 메탈과 이 실버 메탈과 스타드림 실버의 장점은 잉크젯도 그 다음에 레이저 프린터도 출력이 용이하다는 거예요. 그렇죠? 거기에다가 접고 자르고 붙이는 거에 큰 문제가 없다는 거죠. 지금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걸 보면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훨씬 더 가공성이 그 두 종이, 뭐 하이피카나 메탈보드 팩 같은 종이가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그건 확실하고요. 더 중요한 게 뭐냐면 그 두 종이는 웬만하면 출력이 힘듭니다. 커팅기 사용자들에게 거의 한정된 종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포인트로 잠깐 잠깐 쓰는 건 용이할 수 있습니다. 실버이기 때문에 뭐 안쪽에 뭐 버니어 안쪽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 약간씩 쓸 수 있습니다만, 그런 식으로 외에는 이 실버의 전체적인 부분을 살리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메탈보드 팩은 제가 전에도 설명드렸다시피 만든 다음에 이게 정말 그 알루미늄 호일처럼 누르면 이게 눌려지는 그런 흉이 정말 잘 남아요. 그래서 구겨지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약하거든요. 그래서 만들 때 너무너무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그리고 하이피카는 정말 접는 거 자르는 것까지는 되지만 붙이는 거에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으실 거예요. 순간 접착제를 썼는데도 떨어질 정도면 말 다 했죠. 굉장히 붙이는 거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또 하나 소개시켜 드린 게 있었죠. 뭐였죠? 예, 그 스펜드록스 실버, 스펜드록스 실버가 또 있습니다. 이것도 반짝거리는 종이 좋지 않느냐? 예, 맞습니다. 이 스펜드록스 실버도 굉장히 반짝거리고 좋습니다. 근데 스펜드록스 실버도 마찬가지로 출력이 애매하고요. 이 종이는 더 문제가 있는 게, 아까 그 종이들은 뭐 110g, 140g 해서 좀 얇은 종이이기 때문에 가공하기가 좋은데, 이 종이는 230g 밖에 없습니다. 이거보다 얇은 종이가 없어요. 그나마도 인터넷상에서 봤을 때 이것도 단종같이 보이더라고요. 두꺼운 종이밖에 안 보여서 이거 좀 애매하더라고요. 나 이거 더 쓰고 싶은데 <laughs> 어쨌든 그런 문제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제가 추천을 안 드린 거예요. 여러분들이 구하기 일단 쉽고 가공성 좋은 종이 이 두 가지고요. 사실 제가 스타드림 실버를 몰랐을 때는 이 실버 메탈만 썼어요. 근데 스타드림 실버를 보고 왜 이것만 고집을 하느냐, 이 종이의 발색이 하이피카나 이런 완벽하게 반짝거리는 종이에 거의 근접할 만큼 광을 잘 보여줍니다. 그렇게 안 느껴지는데 라고 하신다면 할 말 없지만, 펄지 중에서는 가장 반사광이 반짝거리는 종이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톤 자체가 굉장히 밝아요. 그래서 회색도 밝은 회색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런 기반에서 펄이 곱게 입혀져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스타드림 실버를 계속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편하실 대로 둘 중에 하나 고르셔서 하시면 되고요. 나는 커팅기도 있고 나는 저기 레이저 프린터도 있고 이렇게 쓰는 분들은 메탈보드 팩도 하이피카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만 그거는 정말 좀 숙련자들을 <laughs> 위한 종이라는 걸 염두에 두신다면 여러분들도 좀 편하게 선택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저희 페이퍼홀릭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 버튼 누르시면 영상 업데이트 빨리 확인하실 수 있는 거 아시죠? 좋아요, 응원, 댓글, 알람 부탁드리고요. 매주 화목토일 나흘 동안 있는 라이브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